쉴드 49개 오빠. 우리 쉴드하고 데이트할까 자기야? <laughs> 망치님 어서와요. Hi hi. 왜? 왜 48개인데? <laughs> 왜 나에게 꿈과 희망을 줬는데 왜 갑자기 깨버렸? <laughs> 망치님 방송하고 계신가? 야! <laughs> 여러분들 잘 있어요. <laughs> 1시간 안녕. 방종 인사할게요. <laughs> 나꾸야 즐거웠어. <laughs> 2시간 들어가자 오빠. 2시간 <laughs> 간다. 2시간 1시간. 오, 얼마 안 남았다. 영차 영차 12시간 한 번만 더 줘. <laughs> 1시간. 아, 14시간 남았어요. 오, 쉽지 않군. <laughs> 누나 못 가 아직. <laughs> 아니 왜 쏜 거에 비해서 시간이 너무 안 내려갔어. 유유. 매직님 울지마. <laughs> 남자가 우는 거 아니랬어. <laughs> 주르르. 오빠 우리 데이트 골랐어. <laughs> 우리 재획비 한잔 하려 그랬는데 쉽지 않네. <laughs> 새벽에 같이 재획 하려 그랬는데 쉽지 않아. <laughs> 어. <laughs> 다음 생에 해야겠대. 아니야 오빠 여기서 포기하긴 일러. <laughs> 오빠 여기서 멈칫하면 안 된다 규. 야! 역시 우리 오빠 한다. 1시간. 제발 잘 나와라. 3시간. 3시간. <laughs> 가자 자기야. <laughs> 양차 양차. 1시간. 이제 7시간 남았어요 여러분. <laughs> 후후후후. 1시간. 제발. 아. <laughs> 아. <laughs> 매직님 간다. 2시간. <laughs> 이제 4시간 남았어요. 후. 쉽지 않네. <laughs> 누나도 가고 싶어, 럭스야. <laughs> 너가 마저 보내줄래? <laughs> 주르륵. 어?
쉽지 않네요. <laughs> 아니 잠깐만 따꾸야, 누나 이제 4시간 남았어. 이게 무슨 소리요. <laughs> 오빠 빨리 지금이야. <laughs> 4시간 조졌어. 따꾸가 주머니를 자꾸 열려고 그래. <laughs> 매직님 우린 할 수 있어. <laughs> 안돼, 조졌어. 1시간! 1시간! 아니 왜 자꾸 1시간만 나와 저거. <laughs> 아니 룰렛 주작 주작. <laughs> 내 룰렛 왜 있다고야. <laughs> 아니야 아니라고 해줘. <laughs> 오빠 2시간 남았어. 조졌어. <laughs> 나 이거 이렇게까지 안 떨어지는 거 처음 봐. 안 돼 오빠. <laughs> 조졌어. 록스야 누나 조졌어. 룰렛이 왜 이래. <laughs> 지금 매직님 혈압 올라가는 소리가 들려. 누나 무서워. <laughs> 개빡쳤다. 와, 4시간! 2시간 킵해놓을게요. 예, 매직님! 역시 최고! 우리 매직님 사랑해요. 자, 노방종 끝! 방종 인사하겠습니다. Oh yeah, oh yeah! 우! 간다! 누나 간다! Oh yeah! <laughs> 갈! 우리 매직님, 오늘 쉴드 왕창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오빠 덕분에 비 오는 날 이제 주말 행복하게 보낼 수 있어요. 좀 따가 같이 계획하고 놀아요. 사랑합니다. 우리 타토 오빠도 200개 벽지 고마워요. 오빠 다음에도 같이 메이플해요. 안녕. 거북이님도 오늘의 룰렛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자리 지켜준 모두 모두 고마워요. 우리 잘 쉬고 언제냐? 초초초초초초. 우리 일요일날 만나요. 안녕.